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촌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음공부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진짜 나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조금 생소하고 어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문은 사실 우리 삶의 아주 본질적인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나는 몸일까요? 마음일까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몸과 마음이 진짜 나일까요? 자, 불교에서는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몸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다. 몸과 마음은 내가 아니다 라고 말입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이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뭐야, 내가 내 마음이 아니라니. 그럼 내가 내 마음이 아니면 도대체 나는 누구라는 거야? 그 말이 머리로는 알겠는데 도무지 전혀 실감이 안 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자연스럽습니다. 그게 당연한 반응이에요. 우리 모두는 평생을 이 몸과 마음이 나다라고 믿으며 살아왔으니까요. 그게 흔들리면 마치 세상의 중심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이 공부는 쉽지 않지만 가장 소중한 공부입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이 몸은 내 것 같고, 이 마음은 내 이야기 같고, 기억은 내 역사 같고, 감정은 내 진심 같고, 그렇게 생각하며 우리는 살아왔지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이 몸과 이 마음을 나라고 여깁니다. 낮이나 밤이나 떠나지 않고 늘 함께 하기에 의심 없이 그것을 나라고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문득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과연 이 사람이 나일까? 나라는 것은 대체 무엇인가? 이 법문은 그 의문에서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
그 대답은 나는 나를 잘 안다는 앎이 아닌 오직 모를 뿐인 모름에 있습니다. 그 모르는 자리를 허락할 때 그 자리가 바로 진짜 참나의 문입니다. 그와 같이 깊이 있는 의문과 자각의 흐름이 이어지도록 법문을 구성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 몸과 마음은 나인가? 나와 이 사람은 같은가? 사람은 누구나 자기 몸과 마음을 나라고 여깁니다. 항상 함께 있고 가장 가까이 있으니 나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 익숙함이 곧 진실일까요? 항상 곁에 있기에 나라고 착각하는 것뿐 아닐까요? 과연 이 몸, 이 생각, 이 감정이 나입니까? 혹시 나라고 부르는 이 존재는 사람이라는 하나의 역할에 불과한 건 아닐까요? 그런데 선불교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 모든 것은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현상일 뿐이다. 진짜 나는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자이다. 라고 말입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벽에 부딪힙니다. 아니, 도대체 그걸 어떻게 느끼냐고요. 그 말은 알겠는데 몸이 아프면 내가 아픈 거 아닌가요? 마음이 괴로운데 그게 나가 아니면 뭐예요? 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 마음 너무나 잘합니다. 저도 처음엔 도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지식으로 아는 것과 마음 깊이 체험하는 것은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 삶의 이야기로 이 몸과 마음이 내가 아니다 라는 깨달음의 문을 열어보려 합니다. 한 해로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몸살이 심하게 다가옵니다. 눈도 따갑고 온몸이 욱신거리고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이때 우리는 생각하죠. 아, 나 아프다. 왜 하필 이번 주에 아프냐? 이놈의 몸 고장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걸 한번 이렇게 바꿔보세요.
아픈 몸이 일어났다. 나는 지금 이 아픈 몸의 상태를 경험하고 있다. 이 아픔을 느끼는 자, 알아차리는 자가 나다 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고통 속에서도 고요한 자각의 중심이 생깁니다. 몸이 나라면 몸이 아플 때 나는 통째로 무너져야 하지만 아픔을 보고 있는 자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갑자기 우울감이 밀려올 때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습니다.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누가 말을 걸어도 답하기 싫습니다. 이럴 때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죠. 나는 우울하다. 나는 무능력해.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인가? 하고 말이죠. 그런데요, 잠시 그 생각을 내려놓고 그 우울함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다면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 우울감이 올라오고 있구나. 마음속에서 감정이 지나가고 있구나. 나는 그걸 바라보고 있다. 그 순간 우울함은 나를 덮치는 괴물이 아니라 내 앞을 지나가는 구름처럼 바뀝니다. 마음은 나가 아니라 나를 잠시 스치고 가는 손님일 뿐임을 바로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일도 생기죠. 직장에서 상사가 칭찬했습니다. 김 과장, 이 프로젝트 정말 잘하셨어요. 순간 기분이 좋아지고, 아, 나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그래, 나도 인정받을 수 있구나 하고 이런 생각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이때도 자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쁨도 결국은 마음에서 일어난 하나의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내가 붙잡고 나는 훌륭한 사람이다 라는 개념에 집착하면 조금만 비판을 받아도 금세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쁠 때도 조용히 자각해야 합니다. 기쁨이 올라오는구나. 나는 지금 그 기쁨을 바라보고 있구나. 이 감정도 지나갈 것이다 라고 알아차려야 합니다. 누군가와 다퉜습니다. 말이 험해졌고 내가 상처를 줬다는 죄책감이 생깁니다. 내가 왜 그랬지? 나는 못된 사람이야. 이런 생각에 잠 못 이루게 되지요. 그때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그런 말이 나왔을 때 나는 어디 있었나? 나는 그걸 말한 자인가? 아니면 그 말을 지켜본 자인가?
그러면 문득 말이 나오기 전 침묵하고 있었던 나, 말이 나오고 난 뒤 그걸 되돌아보는 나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 문득 말이 나오기 전 침묵하고 있던 나, 말이 나오고 난 뒤 그걸 되돌아보는 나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말과 감정은 일어났다가 바로 사라지지만 그걸 지켜보는 자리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각이 많아질 때 이렇게 해보세요. 숨을 고르고 고요하게 마음을 비워보세요. 숨을 고르고 고요하게 마음을 비우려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잡생각이 더 많이 올라옵니다. 어, 이거 왜 안 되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이래서야 깨달음은 무슨. 하지만 바로 그때 잡생각이 올라온다고 알아차리는 순간 그 자리가 진짜 나, 참나입니다. 명상이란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라 생각을 그냥 알아차리는 것이라는 걸 그제야 깨닫게 됩니다. 자, 제가 다양한 예를 들었는데요. 이제 이 모든 예를 통해 조금은 느껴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몸은 느끼고 마음은 반응하고 하지만 나는 그걸 지켜보고 있는 자입니다. 그 자리는 감정이 일어나도 사라지지 않고 생각이 혼란스러워도 그대로 남아있고 몸이 아파도 그 고통을 조용히 바라보는 중심입니다. 자, 여러분, 이 공부는 단숨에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단 일 분이라도 그 자리에 머물러 보는 연습을 하신다면 인생이 아주 깊이 부드럽게 바꾸어 갑니다. 몸도 마음도 모두 내가 아닙니다. 나는 그것을 품고 있는 알아차림이란 하늘입니다. 그 하늘을 자주 바라보세요. 그 하늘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 오늘의 법문은 마쳤고요. 그리고 이 법문의 내용을 가지고 가사를 만들어 기획하여 노래를 제작했습니다. 끝까지 이 노래를 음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법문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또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는 지혜의 길이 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내가 아닌 나를 살았네. 이 몸이 나인 줄 알았고 이 마음이 나인 줄 알았고 울던 것도 웃던 것도 나인 줄만 알았네. 음, 음.
거울 속 그놈이 나인 줄 알았네. 그 눈빛 속 슬픔이 내 인생인 줄 알았지. 비바람 맞고 혼자 울고 돌아 누워 울던 밤도 내 맘이었지. 내가 그랬지. 그게 다 나였지 싶었지. 근데 아니보이다. 그건 그냥 휘날리는 바람이었더이다. 그걸 보고 있는 고요한 눈동자 하나, 그 자리가 진짜 나였소.
욕먹을 때도 칭찬받을 때도 나는 거기서 말없이 서 있었소. 사람들은 몰랐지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무너지고 나는 웃고 나는 울고 나는 다치고 있었지요.
근데 아니더이다. 그건 내 맘이 아니었어요. 그 눈물도 그 분노도 지나가는 거였소. 나는 그걸 붙잡고 산 꿈속의 나였소. 숨이 막히던 그날 밤 가슴 부여잡고 이게 나냐며 목 놓아 울었을 때 조용히 나를 보고 있는 나 하나가 있었어.
이 몸뚱아리 울고 웃는 마음이 내 전부인 줄만 알았지요. 근데 그건 전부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었더이다. 그걸 보고 있는 자리, 그게 나였소.
이제는 그 자리에 말없이 앉아 있겠소. 몸도 마음도 나는 아니었소.